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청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운스 효과 두 개를 함께 사용하는 크릉곰과 루퍼스 빌드를 소개드려 볼게요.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세팅이고요. 우선 무기 특성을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크릉곰은 명중 시 낮은 확률로 총알이 튀는 바운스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운스가 발동해서 총알이 튕기면 이 총알이 한 번 더 반사되는 리바운드 옵션이 있어서 가까운 거리에서 다양한 적을 상대하기 좋고요. 루퍼스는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총알이 튀는 바운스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운스가 발동해서 총알이 튕기면 이 총알이 적의 약점에 명중할 확률이 2배가 되는 옵션이 있어서 약점 부위가 존재하는 적을 상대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크릉곰은 탄창 용량 60%가 증가하는 대형의 크리티컬 확률 2개가 붙은 데크크 튜닝 설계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루퍼스는 사격이 빗나갔을 때 자동으로 빗나간 한 발을 재장전해주고 다음 사격 데미지 15%가 증가하는 심플 스타일, 여기에 약점 데미지 2개가 붙은 심약약 튜닝 설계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릉곰의 총기 액세서리입니다. 총구는 멀티 제동기, 사이트는 compact reflex sight, 전술 파츠는 엘리트 수직 그립, 탄창은 기관단총 전술용 탄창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루퍼스 총기 액세서리입니다. 총구는 대형 총구 제동기, 사이트는 대형 광학 사이트, 전술 파츠는 전술용 레이저 사이트, 탄창은 저격소총 전술용 탄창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릉곰의 모듈은 고에너지 바운스에 격렬이 붙은 걸 사용 중이고요. 크리티컬 데미지, 상위자 데미지, 총기 데미지 이렇게 3홉이 붙어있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루퍼스 모듈은 연속 바운스에 정밀이 붙은 걸 사용 중이고요. 약점 데미지, 상위자 데미지, 총기 데미지 이렇게 3홉이 붙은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어구는 고독한 늑대 모자, 레니게이드 마스크, 고독한 늑대 장갑, 고독한 늑대 신발, 고독한 늑대 재킷, 블레이드 하이 이렇게 울프 4셋이랑 레니게이드 1셋, 핵심 방어구 1셋 이렇게 착용 중이고요. 헬멧 모듈은 화력 추격의 격렬, 크상총 3홉을 사용 중이고요. 마스크 모듈은 정밀 바운스의 격렬, 크상총 3홉이 붙어있는 걸 사용 중입니다. 상의 모듈은 견고한 수호의 격렬, 크상총 3홉이고요.
하의 모듈은 Critical Frenzy의 격렬, 크상총 3홉을 못 띄워서 우선 탄창 용량이랑 장전 속도 보너스가 있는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듈을 사용 중인데 나중에 크상총 3홉을 사용해 줄 예정입니다. 장갑 모듈은 크리티컬 피해 강화에 격렬, 크상총 3홉이고요. 신발 모듈은 엄호 준비에 격렬, 크상총 3홉입니다. 이제 cradle 특성을 확인해 볼 텐데 저는 달의 징조 서버를 플레이하고 있어요. 이게 초보자 서버나 노멀 서버가 여기와 cradle이 똑같은지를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지 않다고 하면 본인이 사용하는 기관단총이나 저격소총, 메인 무기에 맞는 cradle 특성을 하나 꼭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바운스니까 바운스 효과와 연관이 있는 cradle 특성을 꼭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남는 것들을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의 징조 시즌 서버를 플레이하고 계셔서 여기 보이는 것과 cradle이 똑같다면 저와 똑같은 cradle 특성을 채용해 주시면 됩니다. 위상 카운터, 빠른 구조, 전술 조합, 어빌리티 방어, 에너지 서지, 임펄스 연상, 크리티컬 콤보, 다중 바운스, 이렇게 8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빌드 세팅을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고점이 아니라 전체적인 밸런스인데, 그 이유가 다양한 경우에서 원활한 게임 플레이를 하기 위함입니다. 바운스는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좋다는 인식을 제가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직접 맞춰보고 사용해보니까 단일 적에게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맞춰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실전성을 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허수아비 대신 지금 보고 계시는 편집된 전투 장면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스휴먼 영상을 업로드한 지가 그리 오래되진 않았지만 감사하게도 원스휴먼에서 협업 제의가 왔었습니다. 비록 사정상 이번 제안을 수락하진 못했지만 여러분의 관심 덕분에 이런 귀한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다음에 좋은 기회로 함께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My beautiful baby doll.